시험 모의고사 이 회 이십이 번 서술형 문제 보겠습니다. 꼭지점의 개수가 열여덟 개인 각뿔대. 자, 우리가 이 면의 개수나 모서리 개수를 구하려면 일단 이 각뿔대가 어떤 이름인지 확인해야 되는 거니까, 어, 주어진 각뿔대를 때를 n각뿔대라고 하자. 하면 자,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어, 꼭지점의 개수는 이엔이죠. 이엔개가 십팔이니까 n은 구, 즉 구각뿔대야. 이때 구각뿔대의 면의 개수는 면의 개수는 몇 개죠? 구각뿔대니까 옆면에 아홉 개, 위아래 두, 각각 하나씩, 그러니까 열한 개. 그 다음에 모서리의 개수는 자, 옆면에 아홉 개, 아래쪽에 아홉 개, 위쪽도 아홉 개, 스물일곱 개죠. 이므로 x는 면의 개수 십일, y는 모서리의 개수 이십칠, 즉 x 플러스 y는 얼마? 삼십팔. 자, 이와 같이 마무리하시면 되겠네요. 자, 이런 문제가 나오면 그 각뿔대가 어떤 각뿔대인지를 먼저 구해 놓고 그 다음으로 구하시면 되겠어요. 그러한 기술 방식으로, 서술하는 방식으로, 어, 서술형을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.